대낮에 스벅에서 예쁜 여자가 헌팅하는 거 본 적 있어? 가로수길에서 아내 기다리려고 카페에 있었는데 맞은편에 엄청나게 잘생긴 남자가 앉아있는 거야. 남자인 내가 봐도 눈이 갈 정도니 말다 했지. 그런데 갑자기 어떤 예쁜 여자가 그 남자 앞자리에 털썩 앉는 거야. 순간 카페의 모든 손님 눈길이 집중됐어.
저 아시나요?
그 남자가 말했지. 그랬더니 여자가
아니요, 모르는데 그쪽에게 관심이 있어서요.
라고 하는 거야. 그 순간 카페가 조용해지더라. 남자는 아무 말도 않고 천천히 탁자에 놓인 커피를 들었어. 약지에 반지가 껴진 왼손으로 말이야. 여자는 흠칫했지만 그래도 자리를 떠나지 않았어. 남자는 한숨을 쉬고 라고 말하더니 무심하게 핸드폰만 보더라.
관심만 가지세요.
여자는 결국 자리를 떠났고 그제서야 손님들은 숨통이 트였는지 소곤거리기 시작하더라. 그러던 와중에 내 아내가 도착해서 내 앞자리에 앉았어. 나는 목을 가다듬은 다음 라고 물었고 아내는
저 아시나요?
뭐래? 짜증나게 가서 아이스라떼나 사와.
라고 답했어. 주위 손님들은 모두 다 뿜었고 아내는